자, 그럼 요거 이제 발랐어.
네.
그럼 이제 딱 이거지. 자, 이제 나는 변신할 준비가 됐어요.
그치.
나는 이제 여름에 밖에 나갈 준비가 됐어요.
그치.
자, 이거죠? 자, 그럼 두 번째로 딱 들어가는 게 이거죠.
네. 네.
우산 써줘야지, 이제.
자,
이, 그치, 우산 써줘야죠.
우산.
요거 설탕씨가 블로그에 요거 개봉기를 한번 올리셨죠?
그쵸?
예, 요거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 제품은 이렇게 일단 보시면 너무 색깔이 예뻐요. 보이세요? 핑크색? 메이크업 스타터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여러분께서 많은 분들이 뭐 비비크림도 알고 파운데이션도 알고 선크림도 알고 어? 스타터가 뭐야? 스타터가 뭐지라고 하시게, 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 제품은 아쿠아 푸티젤리의 라인에 있는 스타터로서 색감은 핑크색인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 여러분 이게 보이시나요?
조심해야 돼.
약간 이 펄감이 보이시나요?
네.
약간? 네, 이렇게 은은한 네, 펄감이 있어요. 베이스, 메이크업 베이스, 메이크업 파운데이션이나 그 다음에 뭐 비비크림을 바르기 전에 피부의 고정력을 높여주고 화장을 더 잘 받기 위해서, 그리고 피부를 조금 더 블링 블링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바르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홀리카홀리카에서 나오는 아쿠아 푸티젤리 라인이라서 바르자마자 느껴지는 되게 상큼하고 쿨링감이 많이 느껴져요.
쿨링?
그래서 시원해져요.
저도 한번 발라볼게요.
네.
근데, 저도, 오, 아, 근데 이게 바르자마자 시원하네요?
시원하죠?
그쵸. 수분이 칠십 퍼센트예요, 여러분.
냉장고에서
지금 제가 말씀 좀 보이시죠? 저 계속 땀 흘리고 있는 거. 지금 여기가 실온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고, 그, 저희가 뭐 냉장 보관한 게 아닌데, 바르자마자 차갑습니다. 일단. 정말 느낌이 차가워요. 요게 민트수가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그거죠.
네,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서 굉장히 촉촉하고요.
자, 그리고 조금 독특한 게요, 강사님. 요게 지금 무슨 꼭 잼 발라 먹듯이 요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게 모든 제품에 다 이렇게 들어가 있나요?
그쵸. 모든 제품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저희는 이렇게 보시면 푸딩 제형으로 되어져 있어요. 수분이 팔십 퍼센트나 가득 들어가 있는 푸딩 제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덜어 쓰시기 힘드실까봐 저희가 이렇게 대롱을 매달아 놨고요. 이 제품은 쓰시다가 대롱이 너무 짧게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희 설탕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뒤집어 쓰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자의 속눈썹에 마법을 건다. 삼백육십 도 매직볼 마술봉 마스카라 홀리카홀리카.